찬송가 사백십구 장입니다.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날 지켜주시니 거기서 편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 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세상이 나를 위로치 못하나 거기서 평화를 누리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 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참된 기쁨이 있네. 고달픈 세상길 가는 동안 나 거기 숨어 돌보심을 받고 영원한 안식을 얻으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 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스가랴서 팔 장입니다. 스가랴서 팔 장 구 절에서 십칠 절까지. 스가랴 팔 장 구 절에서 십칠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집 곧 성전을 건축하려고 그 지대를 쌓던 날에 있었던 선지자들의 입의 말을 이 날에 듣는 너희는 손을 견고히 할지어다. 이 날 전에는 사람도 삯을 얻지 못하였고 짐승도 삯을 받지 못하였으며 사람이 원수로 말미암아 평안히 출입하지 못하였으니 내가 모든 사람을 풀어 서로 치게 하였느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는 내가 이 남은 백성을 대하기를 옛날과 같이 아니할 것인즉 곧 평강의 씨앗을 얻을 것이라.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땅이 산물을 내며 하늘은 이슬을 내리리니 내가 이 남은 백성으로 이 모든 것을 누리게 하리라. 유다 족속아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방인 가운데서 저주가 되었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너희가 복이 되게 하리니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손을 견고히 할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 조상들이 나를 경노하게 하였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기로 뜻하고 뉘우치지 아니하였으나 이제 내가 다시 예루살렘과 유다 족속에게 은혜를 베풀기로 뜻하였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너희가 행할 일은 이러하니라. 너희는 이웃과 더불어 진리를 말하며 너희 성문에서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을 베풀고 마음에 서로 해하기를 도모하지 말며 거짓 맹세를 좋아하지 말라. 이 모든 일은 내가 미워하는 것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오늘 구 절 말씀을 보시면 처음에 이제 성전 재건할 때, 제일 처음에 이제 일을 시작할 때 그때 선지자들을 통해 하셨던 말씀, 그 말씀을 지금 이 본문의 상황이죠. 이 상황에서 유다 백성들이 또 듣고 있다, 다시 듣고 있다 하는 그 말씀을 하십니다. 그때 하셨던 말씀을 다시 또 똑같이 들려주시는 거죠. 어, 그러면서 이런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듣는 너희는 손을 견고히 해라. 손을 견고히 해라. 이 손을 견고히 한다는 것은 손을 강하게 하라. 이건 담대하라는 뜻입니다. 용기를 가져라, 담대하라. 용기가 사라지면, 담대함이 사라지면 손이 맥이 탁 풀려버리죠. 축 처져 버리죠. 근데 용기가 생기면은 두 주먹을 불끈 쥐고 뭔가 하려고 하는 의지가 생기게 됩니다. 바로 그것을 두고 하시는 말씀이죠. 이 말씀을 너희가 듣고 있으니 너희가 담대해라. 손에 힘을 가지고 용기를 가져라. 이런 말씀입니다. 어, 여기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이렇게 힘을 잃고 쭉 늘어진 성도, 현실의 무게로 인해서 힘들어서 쭉 늘어져 있는 힘이 빠진 성도에게 다시 힘을 낼 수 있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변함없는 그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이 우리에게 힘을 준다는 것이죠. 왜 그러냐? 하나님의 말씀은 에너지가 충만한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하나님 말씀이 쭉 쳐져 있고 방전되어 있고 이런 적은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에너지 덩어리입니다. 충만합니다, 항상. 그래서 우리의 영혼을 다시 힘있게 회복시키는 데 있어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에너지를, 힘을 공급하는 최고의 에너지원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도 건강한 신앙생활을 위해서는 식사 제때하는 것처럼 이 양식, 말씀의 양식을 잘 먹어야 하고요. 또 여기 나오는 것처럼 유다 백성들처럼 지쳤어요. 지치고 쓰러져 있고 힘이 없고 용기가 안 생기고 맥이 탁 풀리고 이럴 때는 더욱더 이 하나님의 말씀을 공급해주고 다시 붙들고 다시 보고 믿고 이렇게 행하고 해야 힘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말씀으로 구원받았으니 말씀으로 우리가 건강한 신앙생활, 또 말씀으로 힘을 얻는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십 절에 보면은 이날 전에는 이라고 하셨고요. 십일 절에 보면 이제는 이라고 합니다. 대조가 되고 있는 거죠. 이날 전과 이날 이후는 다르다 이것입니다. 이날 전에는 십 절 말씀처럼 어떤 상, 삶이었느냐? 유다 백성들도 그 짐승들도 삭슬 받지 못하고 참 힘들었다는 거죠. 열매도 없고 또 평안도 없었다는 겁니다. 근데 십일 절에 보면은 이제는 다르다 이거예요. 그때와 다르다. 그래서 십이 절에 보면 이제는 평강이 있고 또 열매가 있고 땅이 산물을 내고 하늘이 이슬을 내고, 이제까지 다 안 됐거든요. 근데 이제 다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은 백성들로 하여금 이 모든 것을 누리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그리고 십삼 절에도 보면은 예전에는 유다 족속이 이방인 가운데 저주가 됐었어요. 근데 이제는 복이 되게 한다. 저주였던 사람들이 복이 되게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 이제는 두려워하지 말고 손을 견고히 해라, 용기 내어 담대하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사실 아직은 이 말씀하실 때 복이 그대로 임하고 이 말씀대로 누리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아니었습니다. 그때 당시 성전 재건하면서 현실은 계속 말씀드려왔지만 모든 것이 안팎으로 다 힘든 그런 때였습니다. 부족함도 많고 문제도 많고 용기를 가지고 살기에는 굉장히 현실이 안 좋았습니다. 어려웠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전과 이제 이후는 전혀 다르게 되고 복을 받게 될 것이니, 즉 하나님께서 내가 그렇게 할 것이니, 내가 보장하니 나 하나님을 믿고 내 이 말을 믿고 지금 현실이 좋지 않지만 그 위에서도 믿음으로 용기를 가지라, 그 얘기를 지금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어, 이런 거죠. 하나님 말씀은 현, 너희가 어, 어, 지금 속, 속해 있는 너희의 그 현실이 주는 메시지가 있는데 거기에 매이지 말고 지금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이 소망의 메시지를 믿고 따라야 된다. 무엇을 붙들고 살 것이냐, 이제 그 말씀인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현실이 주는 메시지를 뛰어넘는 삶을 살라 이것이죠. 그래야 어려운 현실 속에서도 성도가 힘을 잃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능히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귀는 자꾸 우리를 낙심시키죠. 자꾸 낙심하게 합니다. 자꾸 주저앉게 하죠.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 자꾸 불러 일으켜 주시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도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하면은 지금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듣고 믿는 것, 순종하는 것, 이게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옛날에 이 성경 기록될 이 성경의 이 역사 속에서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아니고 지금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세요. 그 말씀을 우리가 듣기를 원하시고 그 말씀을 붙들기를 원하시고 믿기를 원하시고 순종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우리의 그 현실이 어떤 상황으로 흘러가든지 그 하나님의 주시는 메시지를 잘 듣고 믿는 사람은 그 현실에 끌려다니지 않고 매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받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유다 족속들의 조상들이 하나님을 경노하게 하였을 때, 이건 우리가 많이 들어서 잘 아시죠? 포로로 끌려가기 전에, 그죠? 엄청 경노하게 했죠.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기로 뜻하시고 뜻을 정하시고 그리고는 뉘우치지 않으셨다 그랬습니다. 근데 십오 절에 보면 이제는 예루살렘과 유다 족속에게 그 반대로 은혜 베풀기로 뜻을 정하셨어요. 그래서 두려워할 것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뜻을 정하시는 것에 뉘우침도 없고 후회하심도 없으십니다. 뭘 뜻을 정해놓고 이거 잘못됐구나, 아이고 뭐가 부족하네, 이런 게 전혀 없다는 거죠. 하나님의 뜻은 완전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뜻을 정하시면 반드시 그대로 성취가 됩니다. 포기하는 것도 없고 뉘우치는 것도 없고 강력한 의지로 이 완전한 뜻을 이루어 가시는 거죠. 근데 과거에는 하나님께서 그 강력한 그 의지로 유다 족속을 벌주기로 작정하셨다는 거예요. 참 유다 족속에게는 이게 너무나 무서운 일이었죠. 그래서 뉘우침도 없이 그 작정하신 대로 그대로 그들에게 벌을 주셨어요. 근데 이제는 똑같은 그 강력한 <clears throat> 의지로 유다 족속에게 이제는 반대로 은혜 베풀기로 뜻을 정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얼마나 복된 소식입니까? 유다 백성들은 이제 무슨 일이 있어도 반드시 은혜가 임할 것이다 라는 것을 믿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죠. 지금 현실이 어려워도 내가 전에는 너희들 벌 주기로 작정했는데 그대로 하지 않았느냐. 근데 이제는 은혜 주기로 작정했으니 이것도 분명히 그대로 되니까 믿고 담대하라. 이제 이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렇게 하나님의 축복과 소망의 이런 약속들이 들려오는 이런 복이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너희를 복 주겠다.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겠다. 내가 그러기로 마음에 작정했다. 그죠? 이 선포가 우리에게 들려온다면은 얼마나 그게 복된 선포입니까? 복된 은혜입니까? 하나님 말씀, 나에게 내가 은혜를 베풀고 너를 복주기로 내가 작정했다. 이게 들려오면은 그대로 이루어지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우리가 복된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는 자들로 살아가고 그 메시지가 내 삶을 통해 이루어지는 이런 역사를 체험하는 우리가 꼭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유다 백성들을 복주시겠다 하신 하나님께서 십육 절에서 보면은 근데 너희가 행할 일은 이런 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유다를 복주시고 회복시키기로 작정하셨는데 유다 백성들도 할 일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할 것인데 너희는 또 이걸 바꿔야 된다는 거죠. 유다 족속이 행해야 될 것은 이제 앞에서도 다 말씀하셨던 거예요. 하나님은 뭐 내용을 자꾸 바꾸지 않습니다. 똑같은 겁니다. 하나님 뜻은 정확하기 때문에 너희는 이웃과 더불어 진리를 말하며 너희 성문에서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을 베풀고 마음에 서로 해하기를 도모하지 말며 거짓 맹세를 좋아하지 말라. 이 모든 일은 내가 미워하는 것이니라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일이 있는데 이걸 행하지 말라는 거죠. 전에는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이 일들을 다 열심히 했습니다. 생활 속에 열심히 삶 속에서 해놓고는 그리고는 하나님 앞에 양 잡고 소 잡고 하면서 아, 받아주시옵소서 그러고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게 너무 싫으셨던 거죠. 그 제사가 하나님 앞에 바쳐지는 제사가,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제사가 되려면은 그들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을 인정해야 되잖아요. 근데 삶 속에서는 자기들 마음대로 죄짓고 살다가 나올 때만 그렇게 하니까 이건 가짜거든요. 하나님 받으실 수가 없는 그런 제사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제는 너희를 내가 회복시키고 복주기로 작정했는데 또 그러면 내가 할 수 있겠냐 이거죠. 그러니 그 일에 합당하게 너희가 하나님이 미워하는 일을 더 이상 이제는 하지 말아라. 그 말씀을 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주시기로 작정하시고 은혜 주시기로 작정하시고 할 수 있거든요. 우리에게 그렇게 하길 기뻐하십니다. 근데 우리 편에서 할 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백성으로서 바로 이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일들을 하지 말자. 그 미워하시는 게 뭐죠? 이중적인 거죠. 외식적인 것, 가식적인 것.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뭐 예배드리거나 어 우리 뭐 지금 쉽게 말하면 교회 안에서 예배드리고 뭐 우리 같이 생활하는 교회 안에서 뭐 우리가 뭐 안 좋게 할 거 있습니까? 다 은혜롭고 좋죠. 근데 실제 내가 집에 갔을 때, 가정에, 또 뭐 사업장에 갔을 때, 직장에 갔을 때, 이웃들과 친구들과 있는 그 사회생활 속에서 거기서도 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던 모습하고 그대로 이렇게 잘 살고 있느냐, 이제 이걸 우리 하나님 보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이 현실, 내 실제 생활에서 내 믿음이 통하는, 거기서도 역사하고 사용되는 그런 믿음이 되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게 진짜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다시금 우리의 삶을 좀 돌아보고 우리의 이 드리는 예배와 신앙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 기쁘게 받으시고 그러면서 복을 주기로 작정하실 수 있는 이런 삶이 변화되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축복하겠다고 은혜 주시겠다고 작정하신 하나님을 볼 때 참 너무나 소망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저희들도 하나님, 저희들을 향해서 내가 너희를 복주노라, 너희들을 너희들에게 은혜를 주겠다, 나 작정했다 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의 선포, 그 하나님의 작정하심이 저희들 귀에 들려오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옵시고 그대로 이루어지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이 현실이 들려주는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고 매이기보다 하나님 아버지의 들려주시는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대로 붙들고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어서 항상 믿음의 담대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을 하지 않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교회에 와서 예배드리고 신앙생활하고 하는 모든 것, 이 아름다운 모습처럼 그대로 저희들이 삶의 현장에 나가서도 그대로 믿음으로 살고 거룩하게 살고 진실하게 살고 우리의 삶의 열매가 풍성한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복을 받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드시고 기도하시고 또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우리 다음 세대와 우리 사명을 붙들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